안녕하십니까. 강릉시 기분좋은 공인중개사입니다. 여러분 모두 건강하십시오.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검색창에 기분좋은 공인중개사 검색하시면 네이버 블로그에 더 자세한 정보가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할 매물은 강원도 양양군 현남면 정자리 전원주택지 토지 매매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이고 두 필지입니다. 대지 전으로 됐고요. 한 면적은 511평입니다. 포장도로가 있고 배산임수형이며 동향으로 정면이 트인 조망입니다. 상수도와 정화조가 있으며 농막, 인수 또는 철거가 가능합니다. 매매가는 3억 2천만 원 조정입니다. 구독, 엄지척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정면에 보이는 농막이 있고요. 주변으로 펜스가 쳐져 있는데 펜스 안쪽입니다. 두 필지고 511.5평입니다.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고요. 간이 농막이 있습니다. 매수인이 원하시는 대로 인수도 가능하고 또 철거도 가능합니다. 계획관리지역이며 인구초등학교와 인구바닷가까지 차량으로 5, 6분 거리입니다. 경계가 명확합니다. 상수도가 들어와 있고요. 정화조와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 두 필지며 포장도로가 접해져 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 주십시오.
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기분 좋은 공인중개사입니다. 연락 주십시오. 구독, 엄지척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